<laughs> 죄송한데 저 계란 닥쳐! 부용?
I just smoke motherfuckers like it ain't no thing.
자, 모두 모두 여기 모여라. 야, 에드머가 나간다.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 아니 에드머님, 제가 영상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마카롱을 좀 보내드리고 싶은데 하셔가지고 마카롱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좀 됐어. 한 2주 됐어. 마카롱 좀 만들기도 어렵고 비싸기로 정말 유명지잖아요. 아주. 이렇게 지금 한 박스에 15개, 이게 한 5박스인가 6박스인가 왔어요. 그러니까 한 거의 뭐 그래가지고 이거 와, 이것은 거의 뭐 저에게 한 100만원 투자해주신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 왜냐면 마카롱이 좀 비싸잖아요. 마카롱 하나에 이거 하나에 막 한 10,000원 하지 않아? 제가 좀 감동을 했어. 감동을 했는데 왜 명함이 들어있지? 이거 좀 이상한데. 마카롱을 판매를 <laughs> 벨레 카페론? 냉장 보관 시 유통기한 2, 3일이라는데 저는 냉장 보관으로 한 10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유통기한 따위한테 지냐고? 야 저거 야, 아 나봐. 아 나봐! 나봐. 죄송한데 저 계란 3년 지난 계란도 먹고 설사 한 방울 안 했어요. 안녕하세요 에드머님. 선물이 늦게 준비가 돼요. 지금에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마카롱 60개 보내주세요. 60개. 60개 이쁘게 포장하여 보내드렸습니다. 여기서 가장 제가 신기했던 거, 마카롱인데도 불구하고 마늘 맛이 있어요. 마늘 맛. 갈릭 어니언 치즈크림 맛. 이거 거의 뭐 베이글에나 넣는 그런 거 아닙니까? 괄호 열고 마늘 향을 내기 위해 직접 통마늘을 구워서 넣었다고 합니다. 완전 이거 완전 당신 이거 대단해.
그리고 팸에 안 보셔서 여기서 말하는 건데 Tasty Money 리믹스 버전.
닥쳐! 오늘 양치하고 잘 거냐고? 마늘 먹은 날은 제가 또 양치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이것을 먹기 위해서 제가 이거 또 비싸 이거 커피빈 콜드브랄 가져왔습니다. 원래 마카롱에는 그 이런 아메리카노 같은 그 블랙류가 좋은 거 아니겠어요? 일단 요 까망이 먼저 먹어볼게요. 냄새 상하지 않았어? 초코맛, 초코맛. 아직 안 상했네. 맛있다. 역시 벨레 카페롱. <laughs> 치즈같이 생겼다뇨. 그게 무슨 막말이세요? 원래 막 이렇게 오묘한 색이에요. 오묘한 색. 이런 식으로. 제가 마카롱을 최대 몇 개 먹을 수 있는지 오늘 그거 한번 테스트 해볼 수 있는 날인 것 같네요. 좀 이뻐 마카롱이. 색깔이 좀 그거 조잡해. 아니 이뻐. 다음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색깔로 봐서는 색깔은 녹차인데 왜 녹차 맛이 안 나지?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지금 먹으면서 좀 신기한 게 원래 마카롱이 진짜 개달잖아요. 이 마카롱은 약간 고소해. 그렇게 달지가 않아. 다음에 이거 분홍, 아! 뭐야 이거, 아! 아닌데? 무슨 뭐 덩어리 같은 게 이거 크림 같은 거 들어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찌용? 이거 사과맛. 오, 사과맛 이거 맛있다. 이거 정말 맛있었는걸? 빵. 아몬드 주재료가 아몬드 말분이에요? 아, 그래서 고소한 맛이 났구나. 무슨 맛이야? 이게 마늘 맛이네. This is garlic. You know garlic 마카롱? 찌용? 와, 근데 마카롱에서 마늘 맛 나니까 완전 신기방기 대박인 맛이에요, 진짜로. 와, 벌칙이 벌써 벌칙이. 찌용? 와, 약간 그 맛이에요. 베이글에 갈릭 그 크림 소스 하는 그 맛이에요. 와, 진짜 맛있는데? 찌용? 와, 콜드브루 지려. 개맛있어. 역시 커피빈. 커피빈. 이건 무슨 맛일까? 녹색에 흰색 크림. 누가 비스킷 맛? 약간 그거랑 좀 있는데? 아, 갈릭 <laughs> 맛 때문에 아무것도 안 느껴져. <laughs> 찌용? 이거는 고소한 맛이야, 고소한 맛. <laughs> 아, 그래 보니까 딱 보니까 두 개씩 들어있어요. 한 두 개, 한두 개씩. 에? 이거 좀 신기하게 생겼다. 크림도 좀 두껍고. 냠. 어? 이거 정말 맛있는걸? 이거 약간 첫 시작, 이거 약간 끝맛이 마늘 향이 <laughs> 나면서. 마늘 향이 사라지지 않는군. <laughs> 찌용? 사과잼 맛이 좀 나는 마늘 사과? 어? 아, 이거 무슨 맛이지? 이거 살짝 갈릭 맛 나면서. 아, 이거 맛 표현을 어떻게 해야 진짜 표현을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이거 신맛이야. 근데 오렌지는 아니야, 확실히. 아, 와, 커피빈 더치커피 추출액 100% 15칼로리, 단 15칼로리. 다이어트 하실 때 커피만 드세요. 물론 아메리카노로. 그럼 살 빠집니다. 이건 처음 먹어보는 맛일 것 같은데 태어나서. 근데 제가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뭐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 갈릭충이에요. 갈릭 이런 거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아까 뭐 갈릭 먹고 아 막 이랬던 거 다 장난인 거 아시죠? 어? 왜 된장 <laughs> 맛이? 아닌데 이거 무슨 맛이지? 이건 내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거 영국 차 블랙 티 중에 그거 뭐 있지? 얼그레이. 예, 이거 얼그레이 맛이에요. 와, 신기박이 동방신기. 영국어를 한 번만 써달라고요? 그게 영어잖아. 끝맛은 살짝 갈릭 맛이 참. 찌용? 이거 아까 누가 먹어달라 그랬는데 이거 아까 먹은 맛 아니야? 슈렉을 그대로 갈아가지고 넣은 짜 넣은 그런 크리무. 맛발물이냐고? 원래 마카롱 맛발물이에요. 맛발물이 뭔지 아세요? 뭔지 아시는 분 정답 남기시면은 정답자 중에 3만 명 추첨해가지고 그거 하겠습니다. 피스타치오 맛 아니냐고? 그럴 수도 있겠다. 너가 그렇게 똑똑해?
오, 이게 단면으로 하니까 이게 보이네. 보인다, 보여. 단면이 보여. 뭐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이 중간에 살짝 까무잡잡한 거 보여요? 그게 약간 잼 방울, 잼 같은 거 살짝 들어있거든? 근데 이게 맛이 여러 가지니까 좀 그래도 좀 덜 물리네. 가장 기억에 남는 팬이 누구냐고? 저한테 키스하셨던 그분이요. 보고 있니? 죄송합니다. 다음 거 먹겠습니다. 이것도 안, 이거 내가 미리 맞춰본다. 이거 블루베리야, 이거. 이거 블루베리야. 이것도 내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 I can say 이것은 this is 요거트 맛이네. 요거트 맛. 와, 이거 이 정도 디테일이면은 거의 뭐 스타벅스에 납품해도 되겠는데? 마카롱으로 삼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마! 뭐! 개새끼야! 카! 카드 내놔라 이 개새끼야! 롱! 롱스톤. 띠용? 근데 개인적으로 요거트 맛 괜찮다 이거. 너무 달달해서 질릴 수 있는 그 마카롱의 세계 완전 단비 같은 그런 존재예요. 진짜 자신있게 말씀, 요거트 맛 괜찮다. 끝맛은 살짝 갈릭 맛이 좀 나는. 요거트로 삼행시. 요! 요도는 거세하면 사라진다. 트! True. 아, 저 좀 응원해주세요. 이 세상에 내 편은 아무도 없어. 근데 저 모든 맛 다 먹은 것 같은데? 나 그만 먹으면 안 되냐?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솔직히 칭찬받을 정도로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마카롱 말이죠 여러분. 저같이 디저트 싫어하는 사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아니 디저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마카롱은 진짜 많이 못 먹어요. 5개 이상은 힘들어. 일반인 또는 마카롱 좋아하는 사람들도. 마지막 하나만 먹자. 좀 아쉬워서 그래. 띠용? 띠용? 이것도 요거트네? 요거트인데 이거 그거다. 블루베리 요거트. 줄여서 블베요라고 하죠. 방금 먹었던 요거트랑 살짝 달라. 와, 마카롱 지금 30개째인데 대박이다. 와, 이렇게 많이 먹어도 이제야 물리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 그 팬분께서 홍보 겸 선물로 <laughs> 주신 진심이고요. 예, 아무튼 예, 아무튼 어쨌든 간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좀 늦게 먹은 감도 없잖아 있어요. 보내주신 지 좀 돼가지고 제가 늦게 먹은 것도 좀 없잖아 있는데, 아무튼 간에 전 솔직히 마카롱은 평소에 비싸서 못 먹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마카롱 솔직히 뭐 스타벅스나 뭐 커피빈이나 뭐 톰앤톰스 이런 데 가봐요. 마카롱 이거 하나에 뭐 얼마 하더라? 7,000원인가? 한 조각에? 그 정도는 아닌가? 아무튼 간에 비싸가지고 못 먹는데 이거를 이렇게 거의 뭐, 예, 본인의 피와 땀이 들어간, 진짜 피랑 땀 넣으셨나봐. 아무튼 그거를 이렇게 먹게 된다니, 와 정말이지 이거는? 그리고 갈릭맛 그거 좀 신박했어? 갈릭맛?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